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오늘은 풀을 잡기 위해서 사용되는 각종 멀칭 자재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멀칭 자재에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비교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6월 하순인데요. 들판의 잡초가 정말 무서울 정도의 속도로 성장세가 빠릅니다. 농사를 짓는 밭도 예외는 아닌데요. 오히려 들판보다 잡초의 성장 속도는 빠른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멀칭 자재는 3, 4가지 정도인데요. 직접 사용해 본 것도 있고 사용해 보신 분들의 사용담을 듣고 말씀해 드리는 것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가장 많이 사용되는 멀칭 자재는 역시 비닐인데요. 농사 짓는데 비닐은 없어서는 안 될 정도로 농촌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멀칭 자재입니다. 비닐은 일반적으로 검은색과 투명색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검은색이 많이 사용되지만 투명 비닐은 비닐하우스나 터널 재배용으로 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제초용으로 거의 사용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닐은 대부분 밭의 이랑에 이렇게 멀칭을 하고 그리고 그 위에 작물을 심는데요. 간혹 고랑에도 비닐을 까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풀은 막아주지만 공기와 습이 통하지 않기 때문에 온도가 급격하게 상승하거나 가습으로 인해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랑에는 비닐을 안 깔고 그냥 다른 멀칭 자재나 제초제를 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멀칭 자재는 부직포인데요. 부직포는 물과 공기가 통과하고 비교적 가볍고 부피가 크지 않기 때문에 작업이 용이한 장점이 있는 자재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랑에 깔고 그리고 옆에 보시는 고정핀으로 고정해서 설치하는 자재인데요. 제가 사는 진안뿐만 아니라 많은 농촌에서 부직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대부분 지자체에서 제초제 안 쓰는 친환경 농업을 권장하기 위해서 보조사업으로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진안은 50% 보조를 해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부직포의 경우 2년 이상 사용하면 쉽게 찢어지기 때문에 수명이 짧고 그리고 재활용이 힘들어서 폐기물 처리가 힘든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멀칭 자재는 차광망입니다. 차광망도 부직포와 마찬가지로 물과 공기를 통과시키는 멀칭 자재인데요. 일반적으로 인삼농가에서 차광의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 자재인데 멀칭 자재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수박밭인데요. 고랑을 보시면 차광망으로 쫙 깔려 있습니다. 차광망은 비닐이나 부직포에 비해서 내구성이 강한 자재여서 비교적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자재입니다. 보통 10년은 충분히 사용할 수 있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렇지만 역시 단점은 있습니다. 다른 자재에 비해서 무게가 무겁고 부피가 크기 때문에 작업이 힘들고, 그리고 풀을 완전히 잡아주지 못해서 가끔 차광망의 작은 구멍 사이로 풀이 삐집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차광망을 들어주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갈고리 같은 도구로 차광망을 걸어서 살짝 들어 올려주면 풀이 쑥 빠지고 밑으로 깔리게 되어서 죽게 되는데요. 저의 경우는 차광망과 못쓰는 부직포를 이용해서 멀칭을 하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직포는 수명이 짧고 버리기도 쉽지 않기 때문에 부직포를 활용하는 차원에서 1차로 부직포를 깔고 2차로 차광망을 깔아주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PP 제초 매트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은 제초용으로 사용해보진 않았지만 가끔 하우스 육묘 때 바닥에 까는 용도로 사용해 보았습니다. 제초 매트는 부직포와 차광망의 단점을 보완한 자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일반적인 쌀가마 포대와 유사한 재질로 만들어지는데 UV 코팅이 되어 있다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PP 제초 매트는 비교적 수명이 오래가고 가벼워서 요즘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추세인데요. 보통 이랑이 넓은 곳에 주로 사용해서 이랑과 고랑을 함께 덮어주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과수원에서나 고추재배에서 사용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것도 역시 재활용이 힘들기 때문에 폐기물 처리가 힘든 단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멀칭 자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자연을 생각하면 호미로 직접 풀을 매거나 뽑아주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지만 너무 힘들다 보니 멀칭을 하거나 제초제를 뿌려주기도 하는데 좀 더 친환경적인 방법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재활용도 쉽고 오래 사용되고 그리고 사용하기도 편한 멀칭 자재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천하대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